물을 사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? 몇 개월 사이 가격이 점점 오른 거 다들 눈치채셨나요? 지난달 상수도 요금 물가가 17년 만에 최대 폭으로 올랐는데요. 통계청의 국가통계 포털에 따르면 지난달 상수도료 물가 지수는 109.50으로 1년 전보다 4.6% 상승했습니다. 2006년 1월 이후 최대 상승폭이죠. 이는 전국의 지방자치단체들이 생산 단가 상승 등에 따라 요금 현실화를 이유로 상수도 요금을 인상했기 때문인데요. 물을 쓰는 것도 마시는 것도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. 생수 가격은 한 달 사이 7% 넘게 올라 11년 만에 가장 크게 올랐습니다. 페트병 등 재료값과 인건비가 오르면서 생수 출고가도 덩달아 상승했기 때문으로 풀이되는데요. 물을 물 쓰듯 하던 시대는 지나가고 이제는 물값이 금값인 시대가 된 것 같네요. 지금까지 SN뉴스였습니다.